윈스턴이네?
윈스턴이네. 아, 아나를 할 걸 그랬네.
어? 애쉬 떨어졌네.
어, 아, 잘 쏘네.
뭐 헤드를 다 갈겨버리네. 오!
아, 헤드도 방했네.
내가 해낼 수 있을까? 아니야, 이런 생각은 하지 말아야지. 제가 고칠게요.
아니, 나를 본다고? 디바가 앞에 있는데?
아, 나 뭐하냐. 왜 하나도 못 맞춰. 야, 나, 나 물린다. 나 보지마. 보지마. 나 기 뺐어.
어,
너 훅 빠짐. 있겠다, 윈스턴. 어, 저거 왜 더 안 갔지?
못 잡았어. 아니, 저게, 저게 내가, 나 디바 그 스킬 타이밍 맞춰서 줘야 되는.
아나 스킬. 짤짤짤. 둘짤, 둘짤. 얘들아, 둘짤. 얘들아, 셋짤, 셋짤.
어떻게 자르는 거야?
아니, 내가 초월 있으니까 내가, 내가 앞에 있을게. 그냥 밀어, 밀어줘.
확인.
부조한데?
어디까지 가냐, 밥.
짤짤. 밥 어디 갔어?
밥 저 끝. 잘못 쐈어. 나 화물 좀 밀게.
그냥 밀자. 위도공이야.
한 삼십오 초까지인 것 같은데.
근데 디바는 안 밀었으면 좋겠네. 빨리빨리 개잘 깔아.
디바 안 가냐? 진짜로? 여기 위에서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야, 저거 던졌잖아. 준호 던졌잖아.
아, 또 탱커야.
망했네. 이, 이 위는 또 누가 보지?
아, 이 새끼 자폭 쓰려고 그러네.
예?
아이, 병신.
여기 또 던져버리네.
이거 궤도 깔면 되냐?
어. 야, 자리야 가까워, 가까우면 세. 아.
아, 초월 안 써? 아, 아이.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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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때려. 힐 못 받게. 아.
와, 걔도 왜 이렇게 늦게 떨어져? 아, 초월 딱 끝날 때 썼는데. 아, 이거 내가 그냥 안 할게. 이거 안 하러 해야겠다.
와, 그냥 진입을 안 해버리네.
그러니까 아, 또 탱커가 씨.
킬딜금이네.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내가 엄호하지. 몰아붙여. 공격받고 있다.
어, 뭐냐 쟤? 잘 쏜다 진짜.
잘 썼으면 머리가 날라갔겠지.
지원 고맙군.
어깨 맞았어. 겐지 저거 줘야 돼. 나 밑으로 갈게. 일 층으로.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조졌네.
이리 와서 생명력을 회복해.
야, 자리야야 진짜 뭐하냐. 자리야랑 거리 조절해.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응급처치 완료.
개핀데 못 잡네. 와, 진짜.
내가 엄호하마.
인간적으로 이제 한 명이라도 한, 한 명만.
아, 자리야가 아무것도 안 해.
똑바로 서. 이거 받아.
아, 화물 자리야야 이 새끼. 아, 진짜 짜증난다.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뭐 있으면 자탄 곧 있으면 온다 이거. 너무 쳐맞았어 이 새끼.
아, 초월 찼어. 일 벤 맞는 건 좀 불쌍한데. 아, 이 병신 이거. 아, 자탄을 좀. 뒤에 뒤에 위도 뒤에 위도 있어. 뒤에 위도 있어.
뒤에 뒤에.
화물이 움직인다.
위에 우리 다리 위에.
난 여기 있다. 계속 싸워. 넌 강해졌다. 돌격해.
주지.
저쪽이다. 천만.
잘했다. 그냥 밀어줘.
응.
비스코트 프리베.
미스터.
똑바로 서.
어우, 또박또박 소리 존나 무서워.
고수의 눈이 너희를 지켜본다.
아, 던진 건데.
적입니다.
이럴 때 flanking 하는 거지.
적을 포착했다.
위도 어디냐?
뒤에.
뒤쪽인데? 기지 쪽인데?
잡았어.
화물 확보.
<laughs> 제발 건넸다.
으, 마침 필요했는데.
와, 겐지 개 잘한다.
그러게.
딜러빨로 이겨야겠다 이거.
겐지 나눠줘야겠다. 나도 열심히 모아서 겐지 줘야겠다.
아, 까비.
오?
내가 엄호하지. 몰아붙여.
와, 한조 뭐야 저거.
오우, 쉣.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
에, 내, 내려.
난 여기 있다. 계속 싸워.
아이고, 죽었네.
거기에 음파 꽂혔다. 너 어딨어?
나 뒤에 있어. 나 안 줘도 돼. 나 안 줘도 돼.
아, 미친! 아, 위도우가 어떻게 저기 있냐.
아이고, 진짜 자리야야. 뭐하냐, 자리야야. 어, 잡았다, 일단.
Personne ne cherche pas mon regard.
아직 투지는 여전하다.
아니, 이거 왜 혼자가 또.
화물을 잊은
왜 위도 핵, 위도 핵, 위도.
응응.
위도 궁이야, 위도.
아, 자리야 진짜 좋. 윈스턴 해주면 안 되나?
야, 메가 그냥 올라오지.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어, 뭐야, 저거. 아, 위도우도 같이 있었구나.
아, 알갈.
쪽으로 열쇠가 조심해.
아, 이 뽕검으로 뭐 할 수가 있을까?
그, 그나마, 그나마 가능성이 제일 많은 거 아니야?
이 정도, 어, 화물 이 정도 위치면 뽕검에서 할 수 있는데.
화물이 움직여야 우리도 움직일 수 있어.
아, 그냥 씨발 윈스턴에서 차라리 들박하지, 미친놈.
말을 안 들어요.
아, 쟤 자꾸 혼자, 혼자 가서 죽냐고.
자리야가 이제 나왔어. 아, 아, poking 개쎄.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다.
아니, 자리야를 고집할 거면 좀 전진을 해봐.
궁극기가 준비됐다. 돌격하면 바로 투여하지.
나노강화 주면 되겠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자탄인가 이거? 어?
아, 씨발.
한 발 꽂았는데.
너희를 지켜본다.
아, 뭐야! 아니, 위도 안 썰었어? <laughs> 아이씨. 와, 이 새끼.
위도 어디 있는지 몰랐구나.
어, 이쯤에 나를 노리네. 어, 얘 진짜 잘 쏜다, 위도 근데.
아이고, 이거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아, 이거, 이거 그냥 너, 너 키리코 같은 거 할래?
또 없어서 이거 되나, 이거?
아, 근데 겐지한테 일 주려면 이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안 돼.
야타가 맞.
아니, 그러니까 이, 이 겐지가 무림을 안 하면 된다니까?
똑바로 서. 지금이 아니면
아니, 왜 쫄아서 자꾸 빼는 거야? 아, 이거 어떻게 이기니, 우리가. 너 그쪽에 붙어, 내 쪽에 붙을게.
모두 지원하지. 편히 쉬어.
자, 일단.
아, 비냉이 켜졌어.
아, 이거 어떻게 이기지?
아이고.
난 아직 안 끝났어.
아, 이거 무슨 수로 이겨. 아니, 자탄.
최고의 플레이.
치킨. 어? 이었어.